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. 요한일서 2장 10절. 눈을 뜨지 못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오로지 그들의 모습 자체만을 보지만 눈을 뜬 후에는 안타까움을 느낍니다. 그들은 미워할 만한 사람을 미워하는 대신 사랑하기 시작합니다. 우리는 다 똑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면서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자신이 사랑받았을 듯이 남을 사랑합니다. 그들은 새로운 눈을 가진 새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새 나라에 속해 있습니다. 그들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자신들이 새 사람이 될 때 곧 그리스도처럼 살면서 자신들이 참된 제자임을 입증하고 나타낼 때 무엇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음을 압니다. 우리 주 되신 그리스도는 곤경에 빠진 종의 비유에서 이 점을 완벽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. 그는 주인을 찾아가 용서를 청했고 주인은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그 용서받는 종은 자신보다 낮은 종이 찾아와 똑같은 청원을 하자 그의 멱살을 붙잡고 말았습니다. 아니, 절대 봐줄 수 없어. 동전 한 푼까지 다 갚아야 해. 주님은 그 종이 주인에게 용서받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이 비유의 뜻은 여러분과 제 안에 사랑하며 용서하는 영이 있을 때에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기쁘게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고 말하는 것은 무의미한 일입니다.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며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.